네, 그럼 먼저 감독님 순서대로 각자 맡은 캐릭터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아, 아. 네, 안녕하세요. 이 안에 외계인이 있다 연출을 맡은 최은종 감독입니다. 지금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이렇게 극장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우선 인사만 하도록
아, 네. 인사만 합니다. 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도건태 역할 맡은 조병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시간 관계상 박수 생략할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배수진 역을 맡은 배누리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민도환 역할을 맡은 이현웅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 안에 외계인이 있다에서 설명충 태하명 역할을 맡은 태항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외계인이 있다에서 버터 금사빠 역할 맡은 윤진상 역할의 배우 윤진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 안에 외계인이 있다에서 흑 많은 오지라퍼 역 스톤창 역을 맡은 전재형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사랑꾼 백마탄 역할을 맡은 김규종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 안에 외계인이 있다. 4차원 평화주의자 윤미미 역할을 맡은 배우 윤재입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 안에 외계인이 있다. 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